아, 개빡칩니다. 상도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쓰레기 새끼들 때문에 오늘도 저는 빡친 마음으로 영상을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돈을 쫓는 아저씨 돼지털 노마드입니다. 아침부터 겁나 빡칩니다. 왜냐고요? 이것 때문이에요. 사진으로 먼저 보실게요. 여기 여기 저는 에스이오 적용할 수 있는 상품명을 만들 때 이렉타르 그리고 아이템 스카우트, 네이버 자체 연관 검색어들을 조합해서 만듭니다. 해외 구매 대행 특성상 이런 경우가 생겨요. 혼자 팔다가 누군가가 들어옵니다. 똑같은 제품을 팔아요. 근데 상품은 같아도 상품명은 달라야 되잖아요. 근데 몇 달 전부터 완전 똑같은 제품이 자꾸 올라옵니다. 그리고 제가 파는 금액에서 딱 오백 원을 뺀 상태로 올라가서 묶여버려요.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서 좆같습니다. 저 당시에만 해도 진짜 애기 재우고 와이프한테 잔소리 먹으면서 밤에 고민 고민해서 올린 제품인데 그냥 한순간 순위까지 강탈당해버려요. 그래요. 당연히 묶일 수 있습니다. 묶여요. 근데 문제는요, 상품명이 토시 하나 안 다르게 묶이는 겁니다. 자, 봐보세요. 예를 들면 내가 해루질 장비를 판다고 가정했을 때 해루질 장비, 야간, 조명, 손전등, 안전, 민물, 바다, 낚시, 준비물 이렇게 만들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그냥 네이버에서 어쩔 수 없이 묶여버리는 거는 해루질, 장비, 안전, 민물, 바다, 낚시, 준비, 랜턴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슷하지만 다르게 업로드한 셀러와 연결되는 거, 이런 건 뭐 상관없죠. 최저가 경쟁이야 당연히 붙는 거고, 이건 네이버 자체에서 묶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뭐 그렇게 상도를 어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해루질, 장비, 야간, 조명, 손전등, 안전, 민물, 바다, 낚시, 준비물 이렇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업로드 되고 심지어 업로드 되자마자 오백 원, 천 원씩 이렇게 내려팝니다. 그리고 제 이미지도 똑같이 올라가고 상세페이지 글씨도 똑같이 갑니다. 이건 아무리 봐도 프로그램 같아요. 안 그런가요? 상패 글씨까지 퍼갑니다. 수작업이던 프로그램이던 이런 짓거리 하는 새끼들은 똑같이 당해야 돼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난 힘들게 고생해서 상품명 정하고 상품 이미지 작업하고 올렸는데 그냥 도둑 맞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그런 제품이 열 개 정도 묶였는데 저는 계속 최저가 경쟁을 해버렸습니다. 그 중에 네 개 정도는 안 따라오더라고요. 그냥 방치돼버려서 다시 그건 상위 먹고 있고요. 또 다른 네 개는 계속 따라와요. 그래서 난 이 제품 네 개 안 팔아도 그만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내려버렸습니다. 그냥 계속, 심지어 마진 마이너스까지 계속 내렸습니다. 난 한 개도 너한테 못 준다는 생각으로 다 내려버렸습니다. 진짜 팔릴 때마다 마이너스였어요. 그냥 팔았어요. 몇천 원 손해보고 그냥 화나잖아요. 그냥 안 벌어도 그만이니까 너 같은 새끼들한테 한 개라도 주기 싫다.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고 가더라고요. 뭐 저는 다시 가격 그대로 올려버리고 리뷰 쌓였고요. 그리고 마지막 두 명은 존심이 겁나게 셌나 봅니다. 저처럼요. 계속 내려갑니다. 계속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계속 찍었고요. 저는 어느 순간에 그냥 그 상품을 플러스 마진으로 확 올려버렸습니다. 그래도 마이너스 마진으로 많이 팔으라고요. <laughs> 우연인지 심경의 변화인지 프로그램 관리인지 아니면 팔다 보니까 너무 마이너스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두 개 제품은 어느 날 사라지더라고요. 자, 여러분 만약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거나 한번 해보려고 했던 분들이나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상도라는 게 있고 지켜야 될 도리라는 게 있습니다. 남이 힘들게 해둔 걸 그대로 날로 먹겠다는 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스마트스토어 메인 화면 우측 아래에 관리 상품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상하게 매출이 감소된 제품은 이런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구걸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